여자 4단 이선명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강교당 도반님들. 저는 익산 청부 근처에 있는 북일교당에 익산 청부 근처에 있는 북일교당에서 교도 생활을 하다 원기 105년 12월에 서울로 이사를 와서 12월 중에 한강교당 찾아와서 염타원님 찾아뵙고 한강교당 교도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19 팬데믹 현상에서 이사를 하게 되고 사회적 거리두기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법당 출석법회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제가 한강교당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수행담보다 제가 어떻게 한강교당까지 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말씀드림으로 인해서 한강교당 교도님들의 이해와 배려를 부탁드리는 것이 한강교당에 적응해가는 지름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교회를 참 열심히 다녔습니다. 10대 중반까지. 그러나 제가 점점 성장해감에 따라 친정어머니의 심한 반대에 부딪히고 친정어머니는 드디어 성경책을 감춰버리고 일요일이면 교회 가는 길목을 지키셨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친정어머니는 30년 넘게 불교 보살님으로 생활하셨기 때문에 당신의 딸들이 당신 뒤를 이어서 불교 신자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나중에 언니를 통해서 들은 이야기는 딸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내 뒤를 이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던데 저는 직접적으로 들은 이야기는 아니었고 나중에 살다 보니 그런 와중에 저희 큰언니는 친구 따라 천주교로 갔고 저는 상황에 따라 원불교 교도가 되었고 둘째 언니는 제 연원으로 원불교 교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모든 과정이 어머니 생전에 이루어졌는데 어머니께 유감스럽게도 불효를 하게 되었고 어머니는 얼마나 섭섭하셨겠습니까? 그때 어머니 현실이 지금의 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제가 신앙을 선택할 수 있는 결정권이 있는 성인이 되면 기독교로 다시 돌아가리라 굳게 다짐을 했는데 바쁜 생활 속에 치여서 그동안 잊고 살다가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남편과 결혼을 하다 보니 결혼 전에는 남편에 대해 종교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보니 동타원 박현도 교무님이 시고모님이셨고 작년 추석 전날 열반하셨습니다. 고종사촌 신우님 두 분이 교무님이셨고 저희 막내 시동생은 원남교당 교도의장으로 활동하고 있었으며 더구나 홈실박씨 집안의 육남매 맏며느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저는 머릿속이 하얘지고 혼란스러웠습니다. 홈실박씨가 있나 하는 궁금하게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홈실박씨는 원불교에서 붙여준 명칭, 호칭이고 홈실박씨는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안성이 본관입니다. 본관이 죽산박씨이고 홈실은 전라북도 남원시 수지면 호곡리의 옛 이름이 호음실이랍니다. 근데 그 호음실이 사람들이 이렇게 빨리빨리 부르다 보니까 호음실이 홈실이 되어버렸고 홈실홈실하다 홈실이 되었는데 홈실이라는 마을은 지리산 근처에 있는 조그만 산골 마을이며 그 마을은 죽산 박씨 집성촌입니다. 모두가 친척입니다. 마을 전체가. 그런데 그 조그만 마을에서 상산 박장식 종사님을 선두로 해서 서타원 박청수 교무님, 동생 박덕수 교무님, 연타원 박성석 교무님 등등 한 조그만 마을에서 54명의 교무님이 출가를 하셨습니다. 이러한 원불교 집안 맏며느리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육아와 출산을 핑계로 10년을 버텼습니다. 저희 남편은 원기 64년 2월에 주산종사님의 따님이신 송은 교무님 연원으로 입교를 했고 저는 원기 70년 9월 1일 시고모님께 붙잡혀서 반강제로 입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주 인옥교당이 교도가 되었고 6개월 후에 다시 익산으로 이사를 해서 익산 북일교당 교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북일교당에서 교도로 신앙수행하면서 교당일에도 틈틈이 봉사하며 교당일도 조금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제 삶에 먹구름이 짙게 일었습니다. 2006년 10월 남편이 당뇨병 합병증으로 관상동맥 3개가 다 막혀서 사경을 헤매다 응급수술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 후로도 2년 동안 여러 이런저런 수술이 계속되었고, 그러다 보니 뇌경색이 오고 파킨슨 증상이 생기고 그에 따라서 얼마 후에는 치매까지 왔습니다. 치매 환자 남편과 6년을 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병원에 죽어도 요양병원은 가지 않겠다고 해서 머리채를 잡히고 폭행을 당하면서까지 그런 세월을 보냈지만 원불교에서 운영하는 요양병원에 교무님과 의논을 했어도 지금은 인권이 중시되는 사회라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입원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고 있는 중에 화장실에서 쓰러져 가지고 심정지가 왔고 심폐소생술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요양병원으로 입원하게 되었고 요양병원에서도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가지고 요양병원에서 9개월 20일 만에 열반하였습니다. 결국은 폐렴이 오락가락 하다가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버지가 열반하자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는 직장생활하는 딸이 엄마와 살림을 합치자고 해서 같이 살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익산에서 한없이 편하지만 혼자 편하자고 제 딸을 제의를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식들이 다 근거리에 있으니 자식들 근처에서 제가 노후를 보내는 것이 현명한 생각이다 싶어서 제가 서울로 이사를 하게 됐고, 그렇게 해서 한강교당 교도가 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